로마서 14장 16절로 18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아멘. 오늘 이 석절 말씀인데 굉장히 중요한 두 개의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해서 하나님 나라의 특성 혹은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 혹은 또는 신앙생활의 모습에 대해서 나오고 있고, 이 삶이 이렇게 그리스도를 섬기게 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는다 하는 그러한 말씀. 그래서 하나님에도 기쁘시게 하고 사람을 칭찬받는 이러한 삶에 대해서 이렇게 두 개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어쩌면 이 전체적인 이 로마서를 하나의 이 구원받는 삶의 요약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 하나님의 놀라운 이 구원의 그 영광과 그 은혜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서 오늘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지금 기독교가 이렇게 사회적으로 신뢰를 받지 못하는 그런 가운데 있는 것도 현실이죠. 그래서 여러분도 좀 답답하시기도 하고 또 우리 저희들도 목회자들도 많이 답답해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뭐 열심히 하느라고는 하는데 또 안 되는 부분은 또 안 돼서 또 그대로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부분이죠. 그런데 오늘 이렇게 하게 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 눈이 좀 번쩍 뜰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먼저 이 하나님의 나라가 먹고 마시는 문제가 아니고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는 이 설명이 도대체 뭘 의미할까요? 기본적으로 이것을 납득하고 이해해야 그 다음에 이렇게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이 방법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가 의와 평강과 희락이 무엇인가를 조금 설명을 먼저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또 Kingdom of God이라는 그러한 영어 단어가 제시되어 있듯이 하나님의 왕국을 의미합니다.
신약에 나와 있는 이 말씀에 의하면요. 그래서 하나님의 왕국, 즉 하나님이 다스리는 왕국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당 간다, 우리가 말할 때 예수 믿으면 천당 간다 말할 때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 이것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간단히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믿으면 천국 간다 했을 때 그 천국을 의미하기도 하고, 그럼 죽어서 가는 거냐? 그러나 성경은 또 이 현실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왔다라고 얘기하여 이게 하나님 나라가 이게 뭔가 이게 움직이고 또 이렇게 또 역사하는 그러한 느낌을 받을 그러한 여러 성경 구절이 나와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도대체 뭐냐에 대한 정확한 정의를 내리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쉽게. 저도 쉽게 정의를 내릴 수 없는 것도 제 상황이기도 하고 제 실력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현재까지 목회하고 또 성경을 보아하면서 정리한 것 중에 가장 적합한 그러한 하나님 나라를 정의하자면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 왜냐하면 왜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냐면, 기본적으로 그 당시 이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 이런 말이 이 성경에 쓰여질 때 당시는 왕정시대죠. 또는 황제라고 일컬어지는 한 1인, 철저하게 1인 독재 체제 아니겠습니까? 철저하게 1인, 한 왕이 곧 나라예요. 왕이 곧 나라. 왕의 다스림과 왕의 모든 통치가 곧 그 나라를 의미했습니다. 누구의 나라? 예를 들어 헤롯의 나라, 혹은 또는 뭐 카이저, 시저의 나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모든 주권이 백성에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전부 다 왕에게 있습니다. 모든 주권이 다 왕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다 왕으로 통하고 곧 왕의 말이 곧 법이죠. 왕의 말이 법이고 법이 이상하냐? 말을 바꿔버리면 됩니다. 그냥 바꿔서 그 말대로 시행해라 그러면 다 시행해야 되고, 모든 백성은 다 누구의 것입니까? 왕의 것이죠. 신민, 하나님의 신의 어떤 백성이다, 이런 뜻은 신의 모든 백성을 말하는데, 왕의 백성 그러면 전부 다 왕은 전부 다 왕의 모든 사람들은 전부 다 복속하고 모든 것은 다 왕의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 이것은 뭐냐 하면 곧 왕이신 예수, 하나님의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다스림, 이렇게 표현하여 모든 백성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하나님의 모든 인도함을 받는다. 그래서 다스림을 조금 이렇게 순화시키면 인도한다, 혹은 또는 지배한다는 말을 조금 더 순화시키면 이끈다, 이렇게 하여 표현을 합니다만 근본적으로 모든 주권은 모든 권리와 모든 인도함과 모든 지배함과 다스림은 그 왕에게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 나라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모든 주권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 통치, 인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다. 이렇게 현재 제가 이해하는 바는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안에는 하나님 나라의 여러 성경에 보면은 다양한 특성과 여러 가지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습니다만 이렇게 하나의 중심 주제를 딱 하나님의 통치, 다스림으로 잡고 거기에 부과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조금씩 조금씩 설명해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이고 이미 여러분도 아실 것이라고 아는 부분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고 하나님의 영토가 있고 뭐 이렇게 오늘날 나라의 개념으로 설명해서 하나님 나라를 조금 더 이렇게 보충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만 핵심은 하나님의 다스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을 할 때 그 하나님의 자녀됨, 하나님의 자녀됨의 가장 중요한 이해는 뭐냐 하면 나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이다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이해 초점이에요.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이해 초점이라고 하는 거죠. 나는 세상의 다스림을 받지 않는다 이 뜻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고 하나님의 인도 아래 있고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그래서 모든 것은 주께로부터 왔다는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드림을 통해서도 그렇고 모든 것은 그렇습니다. 자, 이러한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지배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 충만하게 누구에게? 바로 우리에게 향한 거죠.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 오늘도 이 시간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은 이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친히 우리 인생을 이끌고 있고 다스리고 있고 인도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 이 아침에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고백할 때는, 그래서 내가 가진 이 신분, 지위, 내가 지금 이 하나님의 백성 자녀로 살고 있다는 분명한 자기 이해, 정체성, 이런 것들을 성경에서는 계속 깨우쳐 가지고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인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백성들의 삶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다스림의 구체적 특징이 뭐냐? 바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이렇게 설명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 이런 건 비본질적이다. 그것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다. 어떤 날, 어떤 절기 지키는 것, 그것은 이 모든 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비본질적인 것이고, 그것은 각자의 신앙의 양심과 각자가 확정한 마음 가운데 맡겨놓고 너희는 오히려 용납해라, 서로 받으라 하는 게 지금 14장에 계속 바울의 권면이었고 우리가 바라보았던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오늘 좀 더 확장해 줍니다. 그 하나님 나라 백성이 어떤 삶의 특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건가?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특성을 반영하여 오늘 우리의 현실 가운데 영향을 미치는가? 그러니까 조금 더 쉽게 말하면 오늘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어떤 모습과 어떤 특성을 가지고 우리 현실의 삶 가운데 살아가는 존재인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는 그러한 단어로 표현을 해주고 있는 거죠. 짧게 짧게 하나씩 정리를 해봅니다. 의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세상에서는 의를 뭐라고 할까요? 세상에서는 바른 것을 말합니다. 바를 정자, 옳을 의자, 이런 개념이 들어간 것을 말하죠. 그래서 의로운 사람 그러면 의인, 그러면 바른 일을 하는 사람, 이렇게 얘기합니다. 불의를 참지 못하고 옳은 정의를 위해서 애쓰는 사람을 의인이라고도 말을 하지요. 그런데 이 개념이 우리 안에도 있습니다. 우리도 있고 우리도 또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을 할 때, 성경에서 하나님이 얘기해 줄 때, 하나님이 가르쳐 줄 때 의라는 개념은 뭐냐 하면 그 약속에 성실하신 하나님이, 약속에 성실하신 하나님이 가지게 만드는 바른 관계를 말합니다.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구약 백성들도 하나님의 백성들이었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약속을 하죠. 아브라함부터 시작하여 약속을 해요. 어떤 약속을 합니까? 너를 통해서 온 만민에게 복을 줄 거다. 특별히 너희 백성, 택한 백성들이 이 땅에 아주 풍성하게 할 거다는 약속을 허락하십니다.
복을 주겠다는 약속을 하시고 그 약속에 신실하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것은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는 것이었어요. 약속의 성취라고도 합니다. 그 약속을 성취하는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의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당연히 이 의로움은, 하나님의 그 의는 어떻게 표현되냐면 성실하심으로 표현되고 신실하심으로 표현이 됩니다. 표현이 되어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일양 미쁘시고 신실하시고, 그리고 또 그 하나님의 약속을 아주 철저하게 지켜내시는 하나님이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의의 개념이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죠. 우리의 그런 의는 뭘까요? 우리가 경험하는 의는 뭘까요? 우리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입니다. 바른 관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바른 관계가 의인데 신실하셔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이 우리에게 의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게 바로 바른 관계예요. 원래 우리 창조, 우리 인간, 이 인간을 창조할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순종하도록 그렇게 만든 거예요. 그런데 인간이 타락함을 통하여 그 관계가 깨져버리는 거죠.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도무지 생각하지 않는 그 마음으로 살아가는 이 모든 게 불순종이고 이것이 깨어진 관계인데 어떻게 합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구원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나를 향하여 베풀어진 사랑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의로 여기는 거죠. 의로 하나님이 인정해 줘서 우리로 하여금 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해할 뿐 아니라 의로운 그 삶, 즉 믿음으로 의롭게 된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성립이 되어서 우리의 의가 거기에 나타날 뿐만 아니라 이 사랑의 관계는 우리뿐 아니라 우리의 이웃과의 사랑의 관계로 모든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모든 말씀, 모든 율법, 이 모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구체적 핵심은 뭐냐면 너는 하나님을 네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사랑하고 네 이웃을 사랑하라. 이 말씀을 성실하게 지켜 행하는 것이 의입니다. 바른 관계니까요. 바른 관계를 맺는 거니까.
여기서 의와 평강을 말할 때 여기서 의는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바른 관계를 맺어가는 거다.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너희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내 이웃을 한 생명 한 생명 인격적으로 존중하고 대우하고 그 생명을 아끼는 것, 잘 되게 하는 것, 이게 사랑의 표현이니까요. 이것이 바로 의다. 이것을 얘기해 주는 거죠. 평강은 무엇일까요? 평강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오는 조화로운 상태를 평강이라고 말을 합니다. 인간은 참된 평강을 가질 수가 없죠. 그러니까 왜요? 하나님이 없으니까요. 하나님이 없으면 그 조화로운 관계를 가질 수도 없을 뿐더러 알 수도 없는 거죠. 평강은 하나님과의 조화로운 관계 속에서, 즉 사랑의 관계 속에서, 진실한 사랑의 관계에서 나오는 모든 상태를 평강이라고 말을 하죠. 이 평강은 오늘 이 말씀드린 대로 먹고 마시는 문제로 티격태격하면서 분쟁과 싸움과 그 다음에 서로 갈라지고 원수됨에 대한 대응하는 그런 반대말로서 평강을 우리가 바라보면 정확하리라 생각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조화롭게 되면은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그 조화를 추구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른데요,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틀어질 수 있나요? 그럴 수 없습니다. 마치 그것은 계명에서 나타나 있잖아요. 하나님을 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사랑하라. 두 번째도 이와 똑같다. 두 번째 계명이 뭐죠? 서로 사랑하라는데 이와 똑같은 거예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내 이웃을 존경하고 대우하라 하는 것과 네 이웃에 대하여 자비로우라 하는 것과 똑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내 형제를 미워한다, 이게 말이 안 된다 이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평강의 의미죠. 하나님과의 평강이 있는데, 조화로운 관계가 있는데 사람과의 조화로운 관계가 없다. 그것은 논리적으로 맞지도 않고 그건 하나님을 잘못 믿고 있는 것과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게 싸움의 자리, 분쟁의 자리에 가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의 모든 이 평강의 인도하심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이 그 자리에 갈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바라지 않는 것을 마음 가운데 할 수 있겠냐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만날 우리 삶을 살다가 하나님의 자녀로 삶을 살다가 분쟁의 자리, 싸움의 자리 피하십시오. 피하는 게 좋습니다. 마귀도 피하라고 하잖아요. 마귀도 피하라고 합니다. 물론 대적한다는 것은 적극적으로 마귀에 대하여 분투하며 성실함을 나타내는 것으로 적절한 표현도 있습니다만 피하는 게 좋습니다. 말려들 필요가 없고, 그런 분쟁과 싸움은 가능한 대로 그들이 하게 하고, 여러분은 평화의 메신저, 즉 평강의 메신저. 오늘도 주께서 내가 너에게 평강을 주노라. 그리고 또 파송하잖아요. 내가 너희를 세상에 보낸다. 뭘로요? 피스메이커로 보내는 거죠. 평강을 조장하고 평강을 이루는 그러한 사람들로 보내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는 평화, 이 평강이 힘써 지켜내고 또 하나가 되는 이 모든 일에 평강을 통해서 더 앞으로 전진하는 그러한 교회의 모습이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모습으로 자연스럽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교회가 된다고 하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드린 대로 반대로 말하면 오늘의 어떤 이슈인 이 먹고 마시는 문제, 여러분 서로 막 이렇게 주장한다고 돼서 어떤 문제가 해결되는 것 거의 없습니다. 서로 주장하고 명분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다 그냥 평생을 갖다가 끝납니다. 왜요? 세상에 양보가 어디 있습니까? 자기가 무너지는 순간 양보가 어디 있습니까? 양보가 없습니다. 세상에는 오직 자기 뜻대로 사는 모든 삶의 결과 자신이 세워진 다음에 어느 정도 도량은 좀 보여줄 수 있지만 자신까지 무너지면서 양보할 마음은 없습니다. 그건 바보 같은 일이라 이렇게 칭하니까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고 다스림을 받고 예수를 따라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를 줌으로써 평화, 하나님과의 평화를 이뤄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그 삶을 시도해 보는 겁니다. 시도해 보는 겁니다. 잘못할 수도 있습니다. 탓하지 않습니다. 시도합니다. 그렇게 해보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안에서 성령께서 화평의 마음과 생각을 두드리십니다. 그 삶을 살게 하시는 거죠. 세 번째, 희락입니다. 희락은 기쁨을 말하죠. 하나님 나라의 특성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특성 가운데 기쁨이 있다는 거죠. 왜 기쁨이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기쁨이 그 영혼 속에 만족으로 자리 잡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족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이 만족스럽다는 겁니다. 만족하지 않으면 여러분 기쁨 없습니다. 예수 믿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어도 늘 이렇게 불평한 사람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만족이 안 됩니다. 도대체 내 기대와 내 생각에 만족이 안 돼요. 만족이 안 되니까 기쁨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영속적 기쁨이 없으니까 그것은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무리 좋아도, 아무리 뭐 새 집을 사고 자동차를 사고 좋은 뭐를 했다 할지라도 6개월 이상 가게 되면 전부 다 그 기쁨은 다 사라지고 맙니다. 근데 예수 믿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이 기쁨이라는 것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안에서 주시니까요. 우리 바깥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성령께서 조이, 기쁨, 희락 이런 것들을 열매 맺게 하시도록 성령께서 늘 이 만족스러움에 대한 이 예수를 믿고 예수로 인하여 구원을 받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되면 만족이 늘 내 마음 가운데 두드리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기쁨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왜 그렇게 그것이 우리 안에서 계속 있게 될까요? 이겁니다. 누가복음 15장 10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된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존재예요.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기쁨이 되는 존재가 아마 손자, 손녀가 아닐까요? 그냥 보면 기쁘죠. 우리가 봐도 남 모르는 아이들만 봐도 우리는 기쁩니다. 아들만 생기가 돋습니다. 그 다음에 누가복음 15장 32절 말씀 한번 더 읽어보세요. 같은 맥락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 기쁨을 말합니다. 잃었다가 얻은 생명. 여러분, 우리가 받은 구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됨, 우리가 받은 모든 삶에서 자유케 됨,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것을 이렇게 그냥 단어 단어로만 딱 생각하고 그것을 그냥 딱 잊어버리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어떤 때는 내가 내 마음대로 되면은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감사가 있는데, 내 마음대로 안 되고 내 이 세상의 것에 대한 이 만족이 안 되면 다른 사람과 똑같은 어떤 레벨로 좀 살게 되거나 어떤 마음에 안 들면 좀 마음에 그냥 늘 이렇게 그냥 흩어지지 않습니까? 이것은 세상적 기쁨을 말합니다. 세상적 만족이죠. 바로 잃었던 생명을, 나 같은 죄인을, 그리고 또 나는 도무지 이룰 수 없는 이 하나님의 자유와 정의와 평화를 내 마음 가운데 심어 나로 하여금 그 삶으로 살게 하시는 그 부요함에 참여한 것에 대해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겁니다.
그것이 없으면 우리는 늘 일평생 예수를 믿어도 늘 늘 가난합니다. 하나님, 나는 왜 이렇습니까? 하나님, 나는 왜 이 정도밖에 안 됩니까? 하나님, 아니다. 너는 내가 기뻐한다. 뭐 네가 가져서가 기뻐하는 게 아니라 너를 기뻐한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자 손녀를 보며 기뻐하듯, 그리고 이 모든 일에 이것입니다. 타인이, 내 이웃이, 다른 성도가 잘 되는 거 보며 기뻐하듯 그 기쁨이 우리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라죠. 하나님 다스림 속에 있다는 거죠. 오늘도 하나님 나라는 의와 평강과 이 기쁨, 희락이라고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전부 다 우리의 내면과 성품과 관계에 달려있는 표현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갖는 이 삶을 우리가 이렇게 누리면, 우리가 경험하고 누리면 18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아요. 당연하죠. 네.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말씀을 주시면서 넌 이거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강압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다 이 말씀을 해석하시면, 전부 다 은혜의 관점에서 해석해 보시면 이 모든 말씀이 이렇게 살면 그렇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되도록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은 그렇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여러분의 영혼과 마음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와 같으니 내 마음의 모든 진정을 다하여 내 이웃이 잘 되도록 도와라. 내 이웃이 잘 되도록 기뻐해라. 내 이웃이 잘 되는 거 보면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어떻게 합니까? 좋으시죠? 소화가 잘 되시죠? 이렇게 돼야 마땅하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해야 된다는 건 뭐냐면 아직까지 이 복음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내 마음 가운데 아직까지 덜 찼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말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영원한 은혜에 깃들인 인생이므로 저와 여러분이 의와 평강과 희락을 맛보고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며 그리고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는 그러한 삶으로 분명하게 하나님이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심령에 의와 평강과 희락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잊지 않게 하옵소서. 누리게 하옵소서. 참여함에 만족이 있게 하옵시고 그 삶에 대한 감사와 충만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